짠! 여긴 욕실인데요. 오늘은 좀 색다른 홈 care를 보여드릴까 해요. 여름철에 뜨거운 햇빛에 제일 고생하는 부분이 바로 여기 두피거든요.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열이 오르고 나면 정말 이 각질에 피지에 막 땀 나고 정말 가장 혹사를 당하는 우리 두피. 우리 두피에 이제 휴식을 줄 수 있는 정말 똑똑한 제가 이 친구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이 친구를 관리해주고 있거든요. 바로 토도 프리미어 헤어 딥 케어라는 제품인데요. 사실 매일매일 머리를 감아도 뭔가 이렇게 개운함이 좀 부족한 것 같은 그런 경험 다 있으시죠? 좀 시원하게 좀 팍팍팍 감고 싶다. 근데 또 두피에 또 너무 무리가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자극을 주면 안 되는데 하고 망설여지기도 하고, 그럴 때 딱 이 친구가 필요합니다. 먼저 이제 여기 보시면 촘촘하게 실리콘 브러쉬가 달려있어요. 쓱쓱 그냥 빗처럼 쓱쓱 빗어지거든요. 네, 그런데 진짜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이 탄력감이 타다다당 타다다당 느껴지시죠? 보기만 해도 진짜 시원하죠? <laughs> 근데 특히 여자분들은 요즘에 뭐 저처럼 이렇게 네일 아트 하신 분들 많죠? 제 네일 어때요? 예쁘죠? <laughs> 이렇게 손톱이 좀 이렇게 긴데 막 머리를 감을 때 사실 좀 부담이 되잖아요. 네일샵 가기 전까지는 제 손이 정말 도깨비 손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때는 진짜 막 카디비처럼 제가 막 물건이 안 쥐어져요, 저는. 예, 요즘 이렇게 여름 멋쟁이들이 좀 힘들어요. 그럴 때 머리를 감으려고 하면 진짜 제 손이 무기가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좀 편하게 이렇게 손을 싹 끼면은 이제 제 손톱은 더 이상 위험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이게 진동 모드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여기 이렇게 이제 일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냥 이 지금 실리콘 이 느낌이 끝이 아니에요. 그럴 거면 평소에 이런 좀 아시죠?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저도 이런 제품을 처음에 썼었어요. 근데 온오프 한번 켜볼까요? 네, 딱. 그러면 진동 모드가 가능해요. 지금 벌써 진동이 왔거든요. 이게 분당 18,000회까지 움직이는 고속 미세 진동이에요. 와, 이게 진짜 18,000회를 움직이니까 진짜 진짜 시원하고, 이게 자극을 최소화시키면서 두피에 쌓인 노폐물들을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너무 좋죠? 자, 이번에는 온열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그리고 온열 기능도 있거든요. 원래 마사지 받을 때도 좀 이렇게 따끈해야지 속까지 잘 풀리잖아요. 이 모근도 다 피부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완을 시켜줘서 딱 열어야 돼요. 열어서 깨끗하게 그 안에 있는 좀 노폐물들을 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온열 기능 여기 히트 짱 눌러주시면 이제 따뜻해지는 거죠. 따뜻해서 벌써 이 에그가 벌써 따뜻해졌다. 익었다. 알이 익었다.
와, 진짜 시원하다. 누가 만들었지? 진짜 잘 만들었어. 저는 이렇게 좋은 제품 만날 때마다 생각해요. 누가 만들었지? 고마워요. 잘 만드셨네요. 이 온열감이 그리고 이 혈액순환을 돕고 마사지 효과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하다 보면 자꾸 이 목 뒤까지 <laughs> 내 살까지 하게 돼. 좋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이제 이게 빨간색 짜잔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이 레드 링이라고 하는데 이 레드 링이 깊숙하게 침투를 해서 이 두피 탄력에 정말 도움을 준대요. 제가 좀 남들보다 샤워를 조금 오래 하는 편이에요. 물속에 이게 오래 있으면 사실 불안할 수 있잖아요. 이게 30분이든 뭐든 물속에서 계속, 이거는 그냥 잠수용이에요. 잠수용. 물속에서 안전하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방수입니다. 완전 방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필살기가 있는데 바로바로 여기 EMS 기능이에요. 짠! 정말 오! 이 EMS 기능이 정말 대박이죠. 이게 머리에 딱 대면은 두피를 조물조물조물조물 해준달까? 뭔가 이렇게 손을 누가 이렇게 <laughs> 잡고 이렇게 흔들어주는 그런 조물조물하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두피를 야무지게 마사지를 해줘요. 진짜 너무 기분 좋아요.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제 EMS 모드로 다 맞췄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 브러쉬 위에 샴푸를 짜줄 거예요. 짜잔. 지금 모발이 젖어 있어서 두피에 딱 닿으면 EMS 전류가 딱 전해질 거예요. 정말 이 미세 전류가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이 실리콘 패드가 진짜 부드럽게 모발을 훑고 내려가 주는데 정말 시원하고, 그리고 이제 정말 이 진동이, EMS 진동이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머리를 계속 탈색을 했는데도 이렇게 건강한 거 보면 <laughs> 아시겠죠? <laughs> 자, 이제 온열 모드로 바꿔서 마사지 해볼게요. 모공을 열어줘서 안에 있는 노폐물이 다 쏙쏙 빠지는 그런 느낌. 항상 이완을 시키고 이렇게 모공을 열어주고 그 다음에 노폐물을 다 빼주고 그리고 다시 영양을 넣어주고, 그런 작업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온열로 모공을 열어줘서 두피를 릴렉스하게 해주는 거죠. 오. 마무리는 여기 이렇게 LED 모드로 해서 모근까지 꽉 잡아서, 이건 정말 탈모 잡기. 지금 관리해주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고요. 그리고 제가 꾸준히 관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 덜 빠지는 거고 또 안 빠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럴 때 LED 모드로 이 모근을 꽉꽉 잡아주는 거죠. 제가 아이돌 1세대 요정으로서 머리카락 하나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여러분, 피부도 피부지만 진짜 모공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니까요. 네, 아시죠? 우리 인선 씨가 그랬잖아요, 저한테. 바미템? <laughs> 바다 언니 믿고 뭐든지 써보겠다며. 정말 옳은 attitude 마음에 듭니다. 인선아, 언니 보고 있니? 저 이제 모공 예뻐졌으니까 머리 감으러 갔다 올게요. 자, 머리 헹구고 올게요. 아, 개운해. 여러분도 토도 프리미엄 헤어 딥 케어로 건강한 두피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 와.
네, 저는 사실 바다 언니 보면서 정말 멋지다 생각을 해왔지만 특히 아, 이거 정말 궁금하다 했던 게 태생이 꼭 금발이신 것처럼 탈색모가 완전 찰떡이잖아요.
네네. 제가요. 뭐요? 뭐요? 아!
맞아.
근데 제가 이 모습을 본 지가 정말 오래됐거든요.
네네네. <laughs> 네.
근데 탈색하면 두피가 많이 상한다고 다들 관리하는 게 쉽지 않다고 하는데 언니는 너무 건강하고 또 숱도 너무 풍성해서 이 비결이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그쵸. 네. 네네네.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또 자신감 있게 오늘 대화할 수 있겠네요. 네. 사실 제가 이 탈색을 한번 하고 나서 뭐 제가 약간 SS 때, 러브 때 탈색을 했었거든요.
아, 와,
네, 그래서 그때 한번 제가 좀 금발이 잘 어울린다 생각했는데 그때 제 별명이 소련 여자였어요.
너무.
<laughs> 동동여자, 동동여자 헤어였다.
아. 근데 너무 잘 어울렸어요, 진짜.
근데 다시 동동여자 헤어를 해보겠다 해서 금발을 했는데 너무 예쁜데 대신에 관리가 진짜 중요하겠더라고요.
아, 맞아.
지금은 몇 년째예요?
8년 좀 넘었나? 9년인가? 몇 년?
그런데도 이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9년째래요, 9년째. 진짜 어느 순간 더 섬세하게 관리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긴 했어요.
음,
그 와중에 가장 제가, 여러분 진짜 이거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두피 관리를 우리가 샴푸를 하잖아요.
맞아. 응.
여러분 샴푸 어떻게 하세요? 그냥 일반
그냥 이렇게,
샴푸야 그냥 샴푸에도
이렇게. 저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관리법이 있나요?
그쵸, 그쵸. 그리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죠.
샴푸에 특별한 관리법이.
근데 전 요즘에 이걸 써요.
그러니까. 어머,
이게 뭐냐면 일단 만져보세요. 이 그립감을 일단 그립감에 반해야 돼요.
아,
어,
진짜 정말 이 제품은 여기 일단 여러분 이 끝에 고무를 한번 만져보세요.
와.
응,
우리가 흔하게 접하던 그 실리콘하고 좀 느낌이 달라요. 훨씬 부드럽고, 그쵸?
맞아요.
훨씬 부드럽고, 그리고 이 뒤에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 가운데 눌러보세요.
오. 어?
온 해주세요, 일단. 온 해주시면 떨림이 오죠?
온. 어?
아, 그 실리콘 제품이 이제 디바이스가 된 거예요, 이게?
디바이스가 된 겁니다. 여러분, 그 실리콘이 이제 더 이상 거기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디바이스 헤어 네, 제품이 나온 거고요.
와. 어머.
저는 제가 아무래도 이 머리 저 진짜 관리를 잘해야 되니까 저는 이걸 머리를 감는 거예요. 그럼 일단 벌써
와, 이걸
이걸로 샴푸를 한다고요?
네, 딱 대봐요.
이 진동으로 거품이 나게 되겠다.
이게 되고, 애기들한테도 이걸 해줘도 되는데, 일단
대박이다.
어머!
가희 씨? 느낌.
아들들 머리 냄새 엄청 나는데 샴푸가 이걸로 하면 너무 잘 되겠다.
너무 좋다.
이 우리나라 K-뷰티 제품이 사실 기술력이에요. 기술력에서 다 끝나요.
똑똑해.
근데 EMS부터 진동부터 다 있죠?
똑똑해.
근데 위에 보시면 히터라고 여기
응.
네.
온열 기능이 있어요.
어머, 어머.
온열 기능. 이게, 그쵸.
따뜻해져.
처음에는 이완을 시켜줘야 돼요. 모든 뷰티는 처음엔 이완. 모공을 좀 릴렉스하게 이완시켜, 따뜻하게.
아. 노폐물도 빠져나올 수 있게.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걸로 저는 이 히트를
그죠? 중요하지.
와.
켜고서 저는 샴푸를 해요. 알겠죠? 그래서 이 모공도 열고 해서 릴렉스하게 다 열어준 다음에 이제 EMS 들어가고, 예.
EMS?
여기 LED도 있거든요, 여러분. LED까지 있어요, LED.
이게
LED가 있어요?
LED 있어요.
진동이 오니까 또 마사지 기능도 톡톡히 하네요.
그쵸. 이게 정말 이 3중 세트로 이렇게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구석구석까지 완전 정말 깔끔하게 클렌징도 되고, 그리고 저는 진짜 좋은 게 여기 보면 이 고무가 이 반 정도는 이렇게
헉, 진동이 세네.
맞아.
반체가 고무 손잡이가 있거든요. 이게 미끄럼 방지예요.
여기요?
너무 똑똑하죠?
똑똑하다.
이게 전체가 다 이랬으면 이게
이거 진짜 똑똑하다.
우와.
미끄러져서 이게 안 된단 말이야, 머리 감을 때.
아니, 제가 사실 두피도 좀 민감할 때가 있어서 주기적으로 저는 샴푸도 하나만 오래 못 써요.
네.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아세요?
네, 저는 한 제품은 절대 안 써요.
아, 진짜? 네, 주기적으로 샴푸를 바꿔줘야 돼요.
주기적으로 아니에요. 저는 샴푸 지금 3개 쓰고 있어요.
정말요?
네, 3개.
어머. 근데 저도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머리 감을 때도 너무 자극 주지 않고, 근데 또 요즘 중요하다고 하는 게 말씀하신 것처럼 두피 쪽에서 마사지를 해줘야 전체적인 리프팅이 된다 그래서 실리콘으로 된 제품으로 마사지 하듯이 샴푸는 또 해주고 있었거든요.
돌아가면서 써요. 맞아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네,
잘했어.
잘한다.
그래서 한 번씩 주에 몇 번은 그렇게 좀 해주고 있다 보니까 시간이 또 오래 걸리고 그래서 요즘은 조금 미흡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그치, 시간이 좀 가지.
근데 요 제품으로 하다 보면 그냥 진동이 알아서 되니까 갖다 대놓고 있으면 뭐 알아서 마사지도 되고
아, 이거 짱이야.
그쵸.
거품도 나고 다 될 것 같은데요, 진짜?
네, 이게 또 이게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전 완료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 실리콘 재질을 사용했거든요. 너무너무 부드럽고 이 두피가 약한 분들도 사용하실 때 진짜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더 촘촘해요.
저도 그래서 그 생각도 하는 게 이거 진짜 선물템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딱 그 케이스랑 너무 예뻐요. 이렇게 딱 케이스도 선물용 케이스.
이 거치대도 너무 충전 젠더인가 봐요.
이게 충전기예요.
젠더.
아니, 이게 방수가 된다는 것도 전 너무 신기한데요?
이게 30분 이상 방수 다 되고, 네네.
아, 이거는 정말 이렇게 살짝만 마사지 모드, 진동 모드로 해놔도 머리가 참 뭔가 마사지 받는 느낌이
기분 좋죠?
그러게요.
들면서 너무 좋고, 진짜 시원해요. 또 애들도 그렇지만 남편들도 <laughs> 머리 냄새 심한 거 <laughs> 아시죠, 여러분?
좋아할 것 같아. 맞아.
남편들도 열심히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온 가족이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너무 좋은데요?
그러게요.
네.
이거 너무 괜찮다. 그리고 이거 인테리어적으로도 너무 예쁜 거 아닌가요?
네.
진짜?
그리고 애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러분, 우리 또 이제 저만의 팁이라면 샵에 갈 때도 이거를 좀 챙겨가요.
이거 너무, 그러겠네.
<laughs> 샵에 가서, 아니, 그러니까 할 때, 저기 우리 같이 해서 뭐, 제동 씨 이거 좀 해줘요. 이렇게. 하는 우리 미미가, 미미야, 너 언니 이거 좀 해줄래? 이렇게 해달라고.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를 해주면, 이렇게 해주면서, 이거 이제 본인들도 이제 이거 뭐예요, 언니?
<laughs>
막 처음에 놀래고, 진짜 이게, 그쵸?
근데 이건 샵에서도 정말 쓰기 좋겠다.
진짜 완전 꿀팁이네.
그쵸.
왜냐면 샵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손이 얼마나 아플 거예요.
그쵸.
근데 이걸로 딱 손님들 해주면 손님들도 너무 좋아하시고 자기 손도 안 아프고 그러면서 좀 같이.
맞아요. 열이면 열 어떻게 똑같이 하겠어요. 근데 이걸로 하면 놓치는 부분 없이 구석구석 깨끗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두피 클렌징부터 탈모 고민까지 싹 다 잡아주는 정말 이 토도 프리미어 헤어 딥 케어. 여러분도 차원이 다른 두피 케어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